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구입니다. 브이스트롬 1050DE를 시승했습니다. 모델 히스토리를 설명드리면요, 브이스트롬 1000은 2002년에 첫 출시됐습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가장 잘 익숙하게 알려져 있는 디자인, 브리 1000이라고 하는 그 디자인은 2014년도에 출시가 됐는데, 그리고 나서 6년이 지나고 현행 모델이 출시된 게 2020년입니다. 2020년에 브이스트롬 XT가 출시됐는데 배기량을 50cc 늘려서 1050으로 출시가 됐고, 앞쪽 보시면은 지금 front beak 디자인이랑 육각 헤드라이트 디자인은 DRZ, DR빅이라고 하는 랠리 머신에서 본따 왔습니다. 그럼 XT랑 DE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XT가 2020년에 출시가 됐고 DE가 올해 출시가 됐는데, XT는 on-road 지향성 모델이고 DE는 오프로드의 비중을 조금 더 높인 모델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front 휠 사이즈인데 XT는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DE는 21인치 휠을 장착하면서 오프로드의 주파성을 조금 더 높였습니다. Front 휠 사이즈가 달라지면서 제원이 모두 조금씩 다 커지고 높아졌습니다. 먼저 휠베이스가 30mm가량 더 길어졌고요. 최저지상고도 165mm에서 190mm로 25mm만큼 늘어났습니다. 21인치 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핸들링이 중요하죠. 핸들링이 가볍다는 건 느껴졌는데 아무래도 이 넓어진 handlebar가 조금 더 조향성에 유리하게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 Handlebar가 더 넓어졌습니다. 저는 handlebar가 더 넓어지니까 포지션도 편안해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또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휠 사이즈 지상고 높아지면서 시트고도 덩달아 높아졌는데, 기존에도 시트고가 855mm로 조금 높은 편이었는데 이번에 880mm로 꽤 높아졌습니다. 근데 이거를 최대 820mm까지 낮출 수 있는 팁이 있거든요. 그건 제가 좀 이따 영상 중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달라진 점 몇 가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부분에서 업데이트가 됐는데, 기존에도 under cowl이 붙어있긴 했었지만 under protector로 알루미늄 재질로 튼튼한 재질의 under protector가 순정으로 장착되고요. 엔진 가드도 원래 보통 모든 어드벤처 기종이 이제 액세서리로 선택을 하게 되는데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큰 변화는 계기반인데, XT는 LCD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DE부터는 full color TFT 디스플레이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 외에도 서스펜션이 10mm가량 travel이 늘어나서 170mm, 앞뒤 170mm 서스펜션을 장착했고 오프로드 riding 모드를 추가로 탑재시켰습니다. 바이크를 시승하다 보면은 굳이 뭐 순위를 매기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거의 뭐 1년에 한 달에 한두 개씩 타니까 거의 1년에 못해도 한 20대 정도는 바이크를 시승하는 것 같아요. 많으면 뭐 20대 넘게도 시승을 하는 것 같고요. 시승을 하는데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올해 가장 재밌게 탔던 바이크는 어떤 거였지? 라는 생각을 했을 때 2020년, 2021년, 2022년 떠올려 보면은 2020년에 제가 가장 재밌게 탔었던 바이크가 브이스트롬 1050 XT였어요. 이 엔진이 주는 즐거움이 가장 컸었던 것 같아요. 스즈키 엔진은 맛이 있습니다. 맛있어요. 이 4기통 엔진도 그렇고 V-twin 엔진도 SV650에 들어가는 엔진도 참 재밌어요. 토크도 좋고. 그리고 이 1050 브이스트롬에 들어가는 이 1037cc 엔진도 참 맛있습니다. 지금은 계속 저속으로 달리고 있지만 이게 6000, 7000 올라갈 때 이 V-twin의 이 움직임, 그런 터프함이 팍팍 올라옵니다. 1050DE를 시승하기 이전에 XT를 너무 재밌게 탔었기 때문에 사실 기대가 많았습니다. 한편 걱정도 조금 됐었어요. 왜냐면은 시트고가 많이 높아졌거든요. 기존에 850 로우 시트 장착하면 820mm였는데 이번에 880, 850 로우 시트 장착하면 850mm로 30mm 가량이 높아졌기 때문에 기존에도 조금 무게중심이 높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많이 버거우면 어떨까라는 걱정이 첫 번째로 들었고요. XT는 19인치 휠을 장착했는데 DE는 21인치 휠로 프론트 휠 사이즈가 2인치가 늘어났습니다. 그거에 따른 주행 성능의 차이가 있지 않을까. 방금 전에 살짝 가속은 해봤지만 엔진이 상당히 스포티합니다. 스즈키가 항상 강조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 스포티한 성능인데 스포츠 DNA를 간직하고 있다는 걸 항상 어필을 많이 하거든요. 헌데 DE가 21인치 휠을 장착하다 보니까 많이 좀 둔탁할 텐데 21인치 휠이면 아무래도. 그런데 생각보다 스포티한 라이딩이 DE에서도 가능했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스티어링을 해봤을 때도 가볍고 코너링에서도 차체가 무거운데도 이 핸들링 자체가 둔탁하지가 않습니다. 네, 브이스트롬 1050DE의 시트고는 880mm입니다. 순정 상황에서 그렇고요. 로우 시트를 장착하면 850mm까지 30mm를 낮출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서스펜션에 링크를 조정하면은 30mm를 추가로 낮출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일단은 지금 서스펜션 링크 조정은 힘드니까 일반 시트와 로우 시트의 발 착지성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시트입니다. 앉아 볼게요. 일반 시트는 저한테도 꽤 높다고 느껴졌습니다. 지금 테스트 라이더의 키는 177cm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스탠드도 접을게요. 자, 일반 시트인데 지금 양발이 다 닿지는 않고요. 물론 뭐 엉덩이를 빼면 이렇게 닿겠죠. 정차 중에는 보통 이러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갑자기 멈춰 설 때나 이럴 때는 앞꿈치 정도가 닿습니다. 앞꿈치 정도가 딱 잘 닿는 정도고, 글쎄요, 저는 크게 불편하지 않는데요. 저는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880mm인데 그렇게까지 높다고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한 850mm라고 해도 믿어질 정도로 이 정도의 시트고입니다. 880mm. 그러면 로우 시트로 지금 교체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여기서 교체가 가능한데 간단한 육각 렌치만 있으면 교체가 할 수가 있고, 이 규격에 맞는 육각 렌치도 시트 하단 공구 세트에 다 들어 있습니다. 바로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로우 시트를 장착했는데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현재 시트고는 850mm입니다. 자, 이렇게 세워보면 확실히 조금 더 낮아지긴 했습니다. 원래는 앞발 코 정도가 닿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억지로 엉덩이를 좀 이렇게 내리면은 거의 모든 발바닥이 닿을까 말까 하는 정도고, 확실히 조금 더 낮아진 것 같네요. 3cm가. 근데 여기서 더 낮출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일반 시트를 장착하면은 한 177, 8 정도 라이더가 타면 무리가 없을 것 같고, 로우 시트 장착하면은 175 정도의 라이더가 탑승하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 키가 117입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로 30mm를 더 낮출 수가 있는데 850에서 820까지 낮출 수 있는 방법은 서스펜션 링크를 교체하는 방법이라고 해요. 그렇게 교체를 하더라도 on-road touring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근데 이는 출고 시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니까 혹시 시트고를 더 낮추고자 하시는 분들은 출고 시에 한번 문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820mm까지 시트고가 낮아지면 제 생각에 한 170cm 내외의 라이더가 탑승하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포지션이 너무 편하고 XT보다 DE가 더 포지션이 편하게 느껴지고, 지금 전자장비 세팅을 보더라도 장거리 라이딩, 투어링에 정말 특화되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DE에서 그런 성격이 더 짙어진 것 같아요. 크루즈 컨트롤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 quick shift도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데 quick shift의 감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Upshift, downshift가 전혀 버벅거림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요. 이 윈드스크린의 방풍 성능도 꽤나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가장 높여놨거든요. 가장 높여놨을 때 이 헬멧을 치고 올라가요. 헬멧 상단 ventilation까지 바람이 들어오고 이 눈 밑으로는 바람을 다 막아줍니다. 좀 기울이면은 아예 풍절음이 안 들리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바람을 원하면 맞을 수 있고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풍절음이 없어지고, 투어링을 하면서 이렇게 더울 때 메쉬 자켓으로 바람 잘 안 들어올 때는 스탠딩으로 달리면서 엉덩이에 땀도 말려주고, 다양한 전자장비와 방풍 성능이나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투어링이 XT보다도 DE가 더 좋아졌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리터급 어드벤처는 모든 모터사이클 브랜드가 활발하게 제품을 개발하고 있고 또 앞다퉈서 새로운 모델을 출시하고 있는 그런 세그먼트입니다. 특히 이제 브랜드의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각종 편의 장비와 전자장비가 빠짐없이 대거 투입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대가 자연스럽게 많이 높아졌습니다. 지금 일본 브랜드 같은 경우는 2천만 원 초중반대 정도의 가격이 형성돼 있고, 유럽 브랜드는 뭐 3천만 원을 훌쩍 넘어갑니다. 브이스트롬 1050 DE의 가격은 1,980만 원입니다. 2천만 원 이하에서 선택할 수 있는 어드벤처 기종이 현재 우리나라 시장에 딱 두 대 있습니다. 브이스트롬 시리즈랑 그리고 혼다 아프리카 트윈 MT 모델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고 가격이 저렴한 만큼 성능도 조금은 뒤처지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가 있는데, 글쎄요, 저는 이번에 시승을 해보니까 그다지 성능이 뒤처진다는 생각이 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 수랭식 리터급 V트윈이 주는 이 고유의 매력이 있습니다. 스포티한 라이딩이 가능해요. 그리고 서스펜션과 이 브레이크의 조화도 나쁘지 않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 세그먼트에서 빠지면 아쉬운 옵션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뭐 6축 IMU 기반의 차체 제어 장치라든가 오프로드 라이딩 모드라든가 크루즈 컨트롤, 뭐 열선 그립, quick shift 등 아무래도 리터급 투어러다 보니까 없어서는 안 되는 전자장비인데 브이스트롬 1050DE에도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1980만원이라는 가격이 물론 저렴하다고 보긴 힘들고 가성비가 좋다라는 표현도 조금 애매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브이스트롬 1050DE는 가성비가 좋다기보다는 경쟁 기종에 비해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다. 그리고 스포츠 라이딩, 어드벤처 라이딩, 그리고 투어링까지 모두 수행할 수 있는 팔방미인 같은 매력을 갖고 있는 리터급 어드벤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만 시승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